죽음의 조입니다. 죽음의 조. 저희가 원마인드가 성남 한성을 이기긴 했지만 여기서 또 성남 한성이 광주 GJ를 이기면 또 저희가 광주 GJ한테 2대 0으로 지면 저희가 탈락합니다. 그래서 원마인드 입장에서는 한 팀을 응원할 수밖에 없네요. 만약에 광주 GJ가 이기면 성남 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원마인드하고 광주 GJ가 올라가는데 성남 한성이 이기게 되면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현재 성남 한성 대 광주 GJ 세 번째 세트입니다. 세트스코어 1대1에서 세 번째 세트. 광주 GJ 1대1.
자, 60대부 황성 이주영 씨 60대부 7코트로 속기 가세요. 자, 황성팀. 자, 60대 황성 7코트로 속기 출전하세요. 저런.
그런 사람들도 있어. 땡공은 잘 봤는데 좀 느린 공은 못 봤거든.
공주 서로 받으려고 했는데 못 주려고 했는데.
7대7. 아, 비튀기는 결정입니다. 세트 스코어 1대1에서 세 번째 세트 7대7.
나이스! 야, 수비. 예! 한성 화이팅! 나이스! 예! 한성! 날아라 한성! 화이팅!
병원 가려고.
아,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나이스. 오, 나이스. 됐어. 나이스! 잘한다! 네, 1대1이어가지고. 잘한다! 날아라 한성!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그렇지! 됐어! 충분히! 예! 나이스! 오, 좋아. 바로, 바로 가야 돼. 나이스!
코트 교정합니다. 코트 교정합니다. 관내 2부 신화 리즈 신화 5코트로 출전하세요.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5코트 심판 미금 B입니다.
나이스!
미금 B팀 5코트 심판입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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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예!
한성! 화이팅!
11대 8 성남한성 리드. 광주 GJ 작전 타임입니다.
코트 배정합니다. 관내 3부 드림 리즈 B, 드림 리즈 B 3부 9코트로 출전하세요. 9코트입니다. 9코트 심판 신화팀입니다. 신화.
자, 날아라 한성! 나이스! 나이스! 예! 연습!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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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od! 자, 나이스 리! 예! 아, 이거 정확히 하고 싶네. 괜찮아, 괜찮아. 자, 가자. 나이스.
자, 3부 신화팀, 3부 신화 심판 봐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9코트입니다. 자, 2부 미금 B팀, 미금 B팀 5코트 심판 봐주세요.
자, 자리 잡고. 나이스! 됐어. 자, 기회. 예! 날아라! 화이팅!
성현이 삼촌 화이팅 해봐.
화이팅 잘하고 있어. 너무너무 잘해.
덕원이 삼촌도 화이팅.
Nice. Nice. 하나, 둘, nice! 잘한다.
13대 9.
뽀록이다. 걸렸다, 걸렸다.
자, 2부 미금 BT 미금 B 2부 심판 봐주세요.
13대 성남한성.
자, 3부 신화, 3부 신화 심판 봐주세요.
자, 아니야, 빨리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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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다시 화이팅.
집중, 집중, 집중. 한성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호준아. 한성, 한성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잘한다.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화이팅.
13대 11.
자, 준비.
신화.
예! 예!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14대 11. 성남 한성 매치 포인트.
너가 잘하면 돼. 화이팅!
성남 한성이 2대 1로 이기게 되면 변수가 죽음의 존대 변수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원마인드하고 광주 GJ 경기에 따라서 다들 1승 1패가 될 수도 있습니다. 15대 11로 성남 한성이 광주 GJ를 이겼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 1. 성남 한성 승 경기 마치겠습니다. 죽음의 존대 원마인드 1승, 성남 한성 1승 1패, 광주 GJ 1패입니다. 잠시 후 광주 GJ 대 원마인드 경기 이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